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자, 오늘은 방 인테리어를 마무리하고요. 방은 이제 천정과 벽 석고만 쳤고요. 자, 거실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 이 현장도 고창 현장과 집 모양도 같고 인테리어도 거실도 똑같이 들어가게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렇게 할 건데요. 자, 거실에서 앞으로 나가는 쪽, 선룸 쪽으로 나가는 쪽에 저쪽에 터닝 도어가 하나 있기 때문에 그 자리 빼고는 뭐 인테리어가 변할 건 없습니다. 자, 이쪽 다목적실도 포켓도어 들어갈 거고요. 지금 저는 현재 방문을 탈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천장틀 작업이 끝나면 바로 문틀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 방문틀 커팅을 하고 있습니다. 방문틀은 영상에서 보셨던 거와 마찬가지로, 자, 이 세로목은 레이저로, 가로목은 자, 우리가 만들어 놓은 문틀에 맞게 만들어 놓은 이 조기대를 가지고 이 먹선에 허리먹을 맞춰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거실 인테리어 작업을 합니다. 지금 저쪽 끝과 이쪽 끝에 자, 레이저를 띄웠는데 정확하게 맞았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집을 만들어도 살다 보면 또 돌아가는 게 집이기 때문에 항상 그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정확하게 안 맞추면 나중에는 정말 맞추기가 힘듭니다. 자, 거실하고 주방하고 분리되는, 복도하고 분리되는
위로 올라가, 밑으로, 밑에다 맞췄잖아.
트러스가
헷갈려온다. 이거 봐봐, 그쪽 우선 봐봐. 찍어봐. 하나. 뒤로 가고 또. 아, 여기는 안 걸리는 게. 자, 찍어.
자, 오늘은 초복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현장에서 봉지 삼계탕을 먹는데 먹을만 합니다. 자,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 자, 복날 맛있는 거 많이 드십시오. 자, 삼연동은 전체 다 알루미늄 도어를 씁니다. 알루미늄 도어를 써서 문을 만들고요. 문틀은 나무고 문의 프레임은 다 알루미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문자리가 잘리고 나면 하부는 이렇게 아연 유바를 씌워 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다니면서 밟아도 내려앉지 않게 만들어 놓고요. 자, 이런 자리는 밑에 CS 유바의 피스를 촘촘히 시공하고 난 다음에 폼을 싸서 바닥에다 가득가득 쏠 겁니다. 자, 거실 모양이 이제 갖춰지고 있습니다. 자, 싱크대 등, 아일랜드 식탁 등이 지금 나와 있고요. 고창에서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이 자리는 아트 월 자리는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올라가서 소파 자리에서 아트 월 쪽으로 보조등이 비춰질 겁니다. 자, 거실이 거의 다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거실 합판 트러스와 상작업을 마무리하고 합판까지 마무리하고 석고를 붙이고 있습니다. 자, 상부에 석고가 쳐지고, 자, 테두리에도 석고가 쳐지고 있습니다. 자, 현관문 자리는 이렇게 합판으로 먼저 틀을 잡고 여기에 다시 몰딩 작업을 해서 맞춥니다. 그리고 폼을 보시다시피 다 이렇게 폼을 싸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폼이 부풀어서 밀리지 않게 다 이렇게 맞춰놔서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자, 이 집은 삼연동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지금 이 얇은 프레임은 포켓 도어를 만들기 위해서 들어가고요. 이것은 현관. 자, 현관 자리는 이 색깔로 건축주께서 선택을 하셔서 현관 삼연동 이걸로 들어가고요. 지금 안쪽에 있는 삼연동은 드레스룸하고 방을 막기 위해서 하나가 또 들어갑니다. 여기는 조금 문이 많은 편이고요. 그래서 현재 문들을 다 보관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게 바로 그 삼연동 포켓도어 들어갈, 자, 이건 보시다시피 망입유리로 만들었고요. 자, 삼연동은 접합유리라는 건 이제 유리와 유리를 용접해서 만든 접합유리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색의 유리들이 여러 가지 패턴이 붙어 있고 프레임은 다 알루미늄 도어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현관 삼연동에 들어갈 몰딩도 색깔을 맞춰서 시켜놨고, 뭐 거의 모든 부분들이 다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이것은 삼연동에 들어갈 몰딩인데요. 자, 바람이 안 들어가게 가스킷이 다 붙어 있고요. 자, 모든 도어에는 자, 전체적으로 가스킷이 다 들어 있습니다. 자, 삼연동도 일반 방문하고 시공하는 방법은 같습니다만, 자, 바닥을 저희는 삼연동 같은 경우에 이렇게 짜서 시공을 합니다. 자, 이게 뭐 습이 타는 곳에 시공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 두꺼운 합판과 9mm 합판과 자, 한치각을 이용해서 이중으로 짜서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빈자리에는 자, 우레탄 폼을 다 충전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연동은 아무래도 자, 이렇게 시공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자, 지금 레이저로 양쪽 수평을 맞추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해서 라인을 다 잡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최대한 수평을 맞춰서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위에 쐐기를 꽉 눌러줘서 흔들리지 않게 그렇게 작업을 합니다. 안방하고 드레스룸이 분리되는 이 자리에는 삼연동이 들어갑니다. 이쪽에 컴퓨터가 쓰기 때문에 혹시 소음 때문에 수면에 방해가 될까봐 그래서 하고, 지금 이쪽에 표시해 놓은 데 보면 3인치 보조등이 하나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화장실 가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이쪽에 침대를 놓고 수면을 취할 때는 불빛이 직접적으로 눈에 안 들어오게 만들어서 그래서 편하게 수면을 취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이쪽은 말씀드렸다시피 벽걸이가 이리 달리면 될 수 있게 공간을 뒀고요. 작은 것 같으면 이쪽에 달려도 되게 에어컨 자리도 만들어 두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안전 속도, 시속 30.
자, 포켓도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틀을 잡고,
속도를 줄이면 더 옆에, 더 멀리 아이들의 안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양쪽을 나눠서 작업을 해서 문이 들어가고
FM 97.3MHz TBN 광주교통방송입니다.
이쪽은 막히게 됩니다.
HLTM.
이쪽은 막히고 이쪽만 열고 닫고 하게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다 석고가 들어가고 작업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전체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도로에선 안전지킴이, 마음에선 청렴지킴이 도로교통공단에서 9시를 알려드립니다.
아이고,
자, 안쪽 벽은 지금 두 개를 덧대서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두 개를 덧대서 이쪽으로 고정을 하고 이쪽으로 고정을 하고 해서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자, 스티로폴이 있기 때문에 딱히 고정할 곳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 여기는 바로 이렇게 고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또 다 만들어지면 만들어진 만큼 자, 모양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자, 망입유리도 깔끔하니 좋습니다. 자, 드레스룸 쪽은 이렇게 현재 천장 몰딩까지 몰딩 작업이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컴퓨터가 들어서고 이쪽은 붙박이장이 들어갈 턱, 이쪽도 들어갈 턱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삼연동. 자, 여기는 이쪽 색깔하고 틀린데 현관문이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셔서 자, 이쪽 문은 이 색깔로 했고요. 대신에 나머지 문들 이 포켓도어 망입유리, 그리고 이쪽 삼연동은 다 97번 색깔, 제가 자주 쓰는 색깔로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자, 이런 접합유리가 상당히 삼연동 중에서는 고가인데 대신에 또 해놓으면 또 이런저런 좋은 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문을 쓰고, 요즘에는 다 이렇게 가스킷이 들어가고 문과 문이 연결되는 부분에는 지금 이렇게 바람 새지 말라고 다 철들이 달려있기 때문에 방음 및 기타 등등에 대한 차단이 잘 되게 나와 있습니다.
교통안전 캠페인.
자, 포켓 도어는 이 안쪽이 합판이나 석고가 보이지 않게 다 몰딩을 대서 밀어 넣습니다. 이렇게 밀어 넣기 때문에 나중에 문을 넣고 봤을 때도, 이쪽에서 봤을 때도 몰딩이 보이기 때문에 지저분하지 않고요. 요 자리는 이렇게 나중에 떼집니다. 이게 떼지면 문을 빼서 수리를 할 수 있게, 자, 그렇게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는 한쪽 면에 포켓 도어의 한쪽 면은 이렇게 빠질 수 있게 만들고 테두리에 다시 문선이 돌아가게 됩니다. 자, 오늘은 폭우가 내린다고 했는데 엄청나게 내리고 있습니다. 거의 퍼붓는 수준인데 다행히 비가 바람이 안 불어서 실내에서는 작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적이 안 돼서 창문도 못 끼고 참 어려운데, 인테리어 작업, 자, 이제 안방은 걸레바지 하나 남았고요. 거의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작업을 마무리하고 비가 많이는 250mm까지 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물기를 내고 있습니다. 물기를 내고 있고 답이 없습니다. 비 오면 오는 대로 그냥 가야지 뭐. 현재 잠깐 소화 상태라서 지금 물기를 냈는데 얼마나 더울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보양은 더 이상은 힘들 것 같고, 일단은 이 마당 위로 물이 차오르지 않게 물길만 내고, 현재 제가 묻어놓은 이 PVC 파이프가 큰 역할을 합니다. 자, 이 자리를 좀 더 흙 차이지 않게 깊이 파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와서 모든 자재를 밖으로 뺄 수가 없습니다. 현재 조적은 중단된 상태고요. 자, 이렇게 삼연동 같이 밟고 다니는 게 많은 건, 자, 이렇게 커버를 씌워 놓으면 다니면서 밟아도 스크래치가 안 나고 또 네일 안으로 먼지가 덜 들어가야 나중에 저희가 청소하기도 편합니다. 문도 이렇게 싹 보양을 해서 미장이 될 때까지 작업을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밖으로 나가는 터닝 도어는 자, 이렇게 몰딩을 대서 화산석이 제일 두꺼운 게 20mm입니다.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안 보이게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이쪽은 커튼박스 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기둥을 다 몰딩으로 감싸서 현재 보기 좋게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놨고요. 포켓도어 같은 경우에도 피스를 고정을 해놔서 이 피스를 풀으면 빠집니다. 빠지면 문을 빼서 수리할 수 있게 해놨고요. 자, 실질적인 포켓도어를 닫았을 때 틈은 5mm 내외로 되게 얇게 해놨습니다. 이것보다 더 좁게 하면 문이 위에서 유격이 있어서 간섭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문틀보다 조금 보시면 대략 한 거의 1mm 정도 좁게만 해놨습니다. 그래서 간섭이 안 생길 수 있게, 자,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저쪽 편과 같이 이렇게 20mm 턱을 만들어 놨습니다.
등이 코로나 감염증 백신 개발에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자, 현재 문선도 돌아가고요. 자, 문선을 가끔 반대로 돌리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해야 사이에 걸레받이가 들어가게 됩니다. 문선 돌렸고 방에도 다, 자, 지금은 특별히 커튼박스를 안 만드는데 블라인드나 노스크린 같은 거에 피스가 작기 때문에 석고를 뚫고 합판까지 또 들어가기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하나 더 몰딩을 돼서 커튼을 댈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해야 돼. 도배 있는 자리 뚫고 뚫고 하다 보면 지저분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 자, 기둥 자리는 다 이렇게 합판을 감싸서 도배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방문 안쪽에는 문선이 안 들어가고요. 거실 쪽에만 문선이 들어가고요. 삼연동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턱을 만들고 문선을 이렇게 돌려놨습니다. 돌려놨고 깔끔하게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턱이 나와서 어떡하냐 하겠지만 하부는 걸레받이가 붙기 때문에 똑같은 높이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고요. 네. 삼연동도 보시다시피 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놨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면 됩니다. 자, 걸레받이는 붙박이가 들어가는 자리는 걸레받이를 돌리지 않고 이렇게 합판을 해놓고 나중에 떼어내서 붙박이를 안에까지 밀어넣을 수 있고요. 자, 이 자리는 여기까지 붙박이가 들어가서 저 위에 라인과 맞추게 됩니다. 그래서 노출되는 부분은 걸레받이, 노출이 되지 않는 부분은 합판으로 이렇게 해서 미장하고, 자, 이 자리는 또 다 뜯어낼 겁니다. 이렇게 해야 깔끔한 마무리가 한 번에 되고요. 마루를 깔고 걸레받이를 돌리게 되면 물론 일은 편하지만 걸레받이가 자, 이렇게 면에 딱 붙지가 않고 미장의 굴곡 때문에 뜨는 자리와 붙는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실리콘을 치게 되는데, 이렇게 하면 마루를 이렇게 딱 맞춰서 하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서 끝에만 살짝 실리콘을 치면 되니까 실리콘도 얇게 되고 마감도 깔끔하게 되고 떠서 굵게 실리콘이 들어가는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은 한번 생각해 보시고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는 그래도 방통을 먼저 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이 방통을 치시고 작업을 하시고, 저희처럼 인테리어까지 마무리하고 설비를 해서 방통을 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사용을 하시면 상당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폭우가 내리고 그래서 지금 좁은데 외부에 있는 설비용 단열재를 놨더니 바닥이 막 물이 흥건합니다. 물이 이렇게 흐르는데 안쪽에 이렇게 방수를 해놨더니 지금 자, 안쪽으로는 뭐 물 한 방울이 새지가 않습니다. 바깥쪽으로 지금 물이 다 나가고, 뭐 이 정도면 하루 종일 이렇게 젖어 있는데도 이 정도면 내부는 하부는 방수가 잘 되었다고 보여집니다. 자, 현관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현관은 지금 신발장 자리는 도배를 할 거고요. 자, 현관 주변에는 이렇게 자, 몰딩으로 감쌌고, 이쪽은 타일이 붙고요. 이쪽 위에도 마찬가지로 작업이 진행이 될 겁니다. 여기는 신발장을 놓기 위한 상부 인테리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면 높이 맞추기도 좋고 이 턱에 맞춰서 실리콘 쏘기도 좋기 때문에 저희는 붙박이, 신발장, 그리고 싱크대 후드 뭐 그런 자리는 다 이렇게 턱을 만들어서 작업을 해드립니다. 물론 별거 없다고 하겠지만 이거 하나 만드는데 시간 그리고 뭐 이런저런 자재
광주날씨 문제 TVN 내시뉴스입니다. 광주 지역 코로나19 확진자가 1명 추가돼 누적 환자가 201명으로 늘었습니다.
많이 들어가지만 그래도 해 놓으면 확실히 교체를 하거나 교환을 할 때 상당히 편리하다는 거, 그거는 사실입니다.
추가 확진자는 152번 확진자 어머니의 지인으로 확인됐으며 추가 전파되며 산발적 소규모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문선이 다 돌아가고 천장 몰딩도 돌아가고 걸레받이까지 현재 다 돌아가고 있습니다.
A씨와 접촉해 감염된 환자들은 모두 친척과
자, 이제
방지만 있지 여기는 없구만.
지인들로 식사와 소독을 한 뒤 바이러스가 전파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마지막 하나 남았고, 자, 모든 작업이 다 끝났고요. 비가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실내에 모든 것들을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A씨의 추가 감염자가
지금 밖에 있는 바닥 단열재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안으로 들였더니 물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요. 마르면 또 작업을 시작해서 바닥을 깔아야 되고요. 현재 이 자리도 젖을까봐 이렇게 바닥에 스티로폴을 넣고, 다행히 바람이 불어도 크게 물에 대한 피해는 없어서 다행인 것 같고요.
안개 나오고 있다, 안개.
모든 부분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현재 35명으로 이 가운데 지역 발생은 17명, 해외 유입은
자, 인테리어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모든 인테리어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4여 중에 증세를 보였지만 기존 확진 사례와 연관성이 없어 코로나19를 의심하지 못하다가 며칠이 지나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자 지난 20일 선별진료소를 직접 찾았습니다.
gonomTV가 아직 해킹해서 복구가 되지 않아서 많은 부분이 크게 호전되지는 않았지만, 자, 드레스룸은
그러나 보건소 측은 A씨가 정상치였고
자, 이렇게 붙박이가 들어갈 상부턱 다 만들어져 있고요.
감염 우려 지역을
자, 코너마다, 자, 벽에 코너마다 다 합판으로 해서 도배를 할 때 도배가 찢어지지 않게, 석고가 깨지지 않게 합판으로 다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고 거실도 <clears throat> 이제 마무리가 다 됐고 걸레받이까지 다 끝났습니다.
코로나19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A씨처럼 코로나19 증상이 있었고 선별진료소를 방문했지만 검사를 진행하지 못한 깜깜이 확진자의 경우 지역사회의 전파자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실 앞쪽은 지금 이렇게 만들고 밖으로 나간 터닝 도어 자리도 전부 다 이렇게 몰딩으로 깔끔하게 감싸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상으로 인테리어에 대한 2부에 대한 내용 마무리하겠고요.
광주에서 부녀 활동가 회장은 지역 내 풀토리 활동가들 사이에서 잇따라 코로나19 확산 사례가 나와 지자체와 보건당국이 했습니다.
자, gonomTV 아직 해킹해서 복구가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계속 이 채널에서 열심히 하고 복구가 되면 또 본 채널에서 더욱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오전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50대 여성 2씨와 접촉자 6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 그동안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고요.
A씨의 감염 경로는 구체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특히 B씨는 북부 한 지역의 부녀회장으로 접촉 감염자 가운데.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